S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1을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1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봅시다. 우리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clears throat> 오늘은 원급을 이용한 비교해가지고 여러가지 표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배운 것도 있고 오늘 새롭게 보시는 것도 있을 겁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원급을 이용한 표현. 자, 가장 기본적인 거죠. As, as, 그죠? 이 원급 사이에, 이 사이에 원급이라고 써진데 형용사, 부사가 온다. 그죠? 이 사이에 형용사, 부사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뭐뭐만큼 뭐뭐한 이렇게 너무도 잘 알고 있는 표현이고 기본적인 거고, 자, 부정을 하면 자, not as 원급 as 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때 not이 붙으면 앞에 뭘 쓸 수도 있다. 이렇게 so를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다. 그죠? 자, as 대신에 so도 쓸 수 있다라는 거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한번 우리 시험용법 2에서 한번 본 적은 있습니다. 자, 자주 나오는 표현이거든요. 자, 자주 나오는 표현이니까 잘 한번 봅시다. As 원급 as 앞에 이렇게 배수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배수사가 뭐다? 어떤 배, 몇 배라고 하는 거. 자, 두 배 하면 twice, 세 배 하면 three times. 이렇게 뭐뭐 times가 붙죠. times. 이렇게 또 four times, four times. 이렇게 times가 붙은 것들, 이런 거 배수사라 그래주고, 그래서 몇 배 더 뭐뭐하다란 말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거하고 똑같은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하고 똑같은 표현이 바로 배수사 비교급 than입니다. 배수사 플러스 비교급 than. 다시 말해서 as 원급 as가 나오든 비교급 than이 나오든 그 앞에 배수사, 그죠? 배수사가 나오면 똑같이 뭐뭐보다 더 뭐뭐하다, 몇 배 뭐뭐하다, 이렇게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똑같습니다. 한번 여기 보시면 뜻이 변하지 않아요. 자, as 원급 as 썼죠? As 원급 as 썼어. 자, 보면 여기는 비교급 than 썼죠? 뜻이 똑같습니다. As 원급 as나 비교급 than이나 앞에 배수사가 따라 붙으면 뜻이 똑같아요. 아프리카는 대략 3배 더 큽니다. 유럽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틀린 부분 찾으라겠죠? 틀린 부분 바로 눈에 보입니다. 여기 as 나와 있죠? as. 그러면 뭘, 앞에 뭐 나와야 돼? as 나와야겠죠? 근데 어디에 as가 없어? 여기에 as가 없죠? 그렇죠? 여기에다가 as를 써주면 정답 as slowly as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여기는 slow는 Slow라는 형용사 안 쓰고 왜 부사를 썼어요? 여기가 일반 동사니 여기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꾸며주는 거 이렇게 부사 넣어주시면 되겠죠? 됐죠? 자, 보시면 뭔가 이상하죠? 뭔가 이상합니다. Not so 원급 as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하고 앞뒤가 서로 바뀌었죠. 이렇게. 자, 그래서 어떻게 바꾸시면 된다? 자, 뒤에 있는 so를 갖다가 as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렇게 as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앞에 있는 as를 뭘로 바꿔 쓸 수도 있다? so로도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자, 두 배 더 많다 그랬죠. 자, 두 배 더 많았다 그랬죠. 그러면 뭘 쓴다고? 저 배수사 as 원급 as 되겠죠. Twice가 이 앞으로 as 앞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렇죠. Twice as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렇게 twice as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뭔가 이상하죠, 형태가. 그죠? 새 기계는 보이는 것만큼 멋지게 작동된다. 그렇죠. 이상하죠. 뭐가 이상해? 여기 앞에 as 나왔는데 뒤에 than이 나와. 이상하죠. 그죠? as 원급 as. 그래서 여기 있는 as than이 아니고 여기를 as로 바꿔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wonderfully라고 부사를 썼죠. 왜 그랬을까요? 일반 동사니까 뒤에 꾸며줄 수 있는 거, 일반 동사 꾸며주는 거 부사가 나온 거죠. 됐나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5번 갑시다. 5번. 자, 보시면 뭐 여기도 뭔가 이상하죠. 여기 보시면 뒤에 as 나와 있죠. as 나와 있고 지금 뭐 than 이런 거 없이 그러면 여기가 more가 아니란 이야기죠. More가 아니고 뭐가 들어간다? 원급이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죠? As를 쓰셔도 되고 so를 쓰셔도 상관없 됐죠. 그래서 정답 확인 한번 해볼까요? 정답 그렇죠. As나 so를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있는 형태를 그대로 그 표현을 그대로 보면 됩니다. 보고 그대로 해석하실 줄만 알면 됩니다. 그리고 적당한 뭐야 그거 어울리는 표현을 그대로 갖다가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표현을 조금 외워두시긴 해야겠죠. 대신에 자, 너의 카레는 인도의 카레만큼 맛이 강하다. 그렇죠? 뭐뭐만큼 뭐뭐하다. 그러면 당연히 as, as 들어가겠죠? 맛이 강하다. 그렇죠? Spice 하시면 되겠죠. Spice. 그러면 as spice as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확인합니다. As spice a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이 배낭은 저 배낭만큼 비싸지 않다. 그러면 not as 원급 as 하시면 되겠죠. Not as 원급 as. 그래서 not as 그렇죠. 자, not이 들어가 있으면 이 자리에 뭣도 쓸 수 있다, 뭣도 쓸 수 있더라. 이렇게 so도 쓸 수 있더라. 그 다음에 expensive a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렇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너무 익숙한 거라 너무 많이 풀어본 거죠. 그 다음에 그녀의 표정은 번갯불만큼 빠르게 바뀌었다. 그렇죠. 번갯불만큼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뭐뭐만큼 뭐 as, as 쓰시면 되겠죠. 자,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여기 무슨 동사? 일반 동사. 그러니까 여기는 뭐 들어가더라? 부사 들어가더라. 됐죠? 여기는 expensive 형용사 들어갔죠? 왜 형용사 들어갔더라? 비동사 뒷자리, 형용사 자리. Spicy 형용사 들어갔더라. 왜 여기 형용 부사 안 들어가고 형용사 들어갔어요?
비동사 뒷자리, 보어 자리, 부사 안 들어가죠. 됐나요? 그래서 정답 확인합니다. 그죠? quickly 이렇게 부사 들어가시면 되겠죠. 됐죠? 오케이. 10배입니다. 10배. 드디어 이제 밑에 보시면 10배 더 크게. 그죠? 10배 더 크게. 그러면 10배 하면 10 times 하시면 되겠죠. 10 times as 원급 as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에 10 times as 원급 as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죠? as 그럼 여기 뭐 계획했던 것보다 더 크게, 뭐 10배 더 크게, 그래서 크게, 크게 여기 어디 있어요? 크게. 그렇죠. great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great 들어가시면 되겠죠. 이 자리에. 그래서 10 times as great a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 봅시다. 10 times as great as 이렇게 정답 쓰시면 되겠습니다. 원급을 이용한 표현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